은행이 추천한 DLS 구십오 퍼센트 요즘 손실 난다고 난리 나고 있죠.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네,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DLS.
어, D, 뭐야? <laughs> 갑자기 얘기하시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가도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리고 이 금융 쪽은 무조건 정보 비대칭으로 돈을 벌어먹는 곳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그러니까 정보 비대칭을 이용을 해서 그 모든 그 금융 상품이랑 뭐 그런 것들이 정보 비대칭을 이용을 해가지고 등쳐먹는 상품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는 정확하다고 보고 있고,
모두가 이득을 볼 수 없어요. 누군가 손해를 봐야 누군가 이득을 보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본주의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은행이 추천한 DLS라는 그런 상품이 뭐였냐면, 어, 정확, 뭐, 뭐 정확하게까지 설명을 할 건 아니고, 어, 독일 국채 금리가 그냥 지금 상태 약간 플러스에서 이렇게 있었으면은 그냥 정해진 한 사 퍼센트가 얼마 안 되는 그 금리를 주는 상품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생각했을 때 금리도 가뜩이나 낮은데 뭐 한 영 점 육 뭐 이렇게 막 되고 있었을 때 영 점 이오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을 하면 원금 손실이 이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가 되면은 원금을 대폭 잃는데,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아, 이자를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이자라고? 라는 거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기 어려운 거예요. 일반 사람들이.
그죠. 왜냐면 돈을 빌렸는데 다달이 내가 돈을 받는다는 얘기는 이자를 내는 게 아니라 개념적으로는 시, 실제로 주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도.
네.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개념적으로는 내가
짐바브웨인가?
아니요, 뭐냐면은 은행에다가 돈을 집어 넣으면은 이자를 받는 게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요즘 이자가 엄청 싸잖아요.
<laughs> 보관료를 받는 건가? 예.
그렇죠.
이자가 엄청 싼 데다가 실제로 몇몇 나라나 몇몇 은행에서는 차라리 보관료를 받는 곳도 있어요. 은행에 돈을 넣은, 그냥 보관료를 받는 게 사실 마이너스 금리랑 마찬가지인데, 아예 그냥 대놓고 네가 백만 원 맡기면 내가 나중에 돌려줄 때 구십구만 구천오백 원으로 줄게 라고 얘기를 하고 상품을 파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 돈이라는 거는 요즘 보면은 누가 금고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금고를 사는 것도 일종의 비용이잖아요. 그리고 집에다 금고에다 돈을 집어넣어 놓고 있으면은 너무 불안해. 그리고 요즘 경기를 보니까, 요즘 세상의 경기를 보니까 주식에 넣어놨다가 언제 망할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차라리 약간 좀 손해를 보더라도 좀 확실한 그냥 사두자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팔 때 이렇게 팔았다고 제가 들었어요. 독일이 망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독일이, 독일이 얼마나 튼튼한데 독일이 망하지 않으면 이건 절대 손실 안 봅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독일이 너무 튼튼하기 때문에 손실을 보는 구조인 거예요.
예, 손실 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독일만큼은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 괜찮, 어쩐지 모르겠는데 독일 너희들은 안 망할 거니까 내가 차라리 돈을 좀 주고서라도 니들한테 맡기고 싶어 라고 맡겨야 마이너스 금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은행에 설명한 사람들은 맞아요.
아.
독일이 망할 리가 없는 거는 맞는데 독일이 망할 리가 없어서 망한 거예요.
망할 리가 없어서 망했다.
독일이 지금 뭐 미사일이라도 맞고서 휘청휘청 해가지고 갑자기 어 우리 채권 제발 사주세요. 우리가 좀 비싸게 팔 비싸게 어 비싸게 살게요. 우리 채권 좀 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금리가 올라가면 그 순간부터 어 지금 이 손실 나는 것들이 메꿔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 바로 이해했어요.
네, 문제는 뭐냐면 이게 떨어질 리가 없다는 사람들의 그 이것도 저는 정보 비대칭이라고 생각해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니 어떻게 금리가 마이너스가 나와? 어? 돈을 내가 맡겼는데 어? 이자를 안 주고 내가 이자를 오히려 내야 된다고?
뜯겨. 어, 어.
뜯긴다고? 이런 거를 생각을 못하는 시대에서 계속 살아왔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이제 금융회사들은 이런 정보 비대칭을 이용을 하는 그런 상품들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투자를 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음.
어떤 그 선진 금융을 하는 사람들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 어, 이 상품을 제가 제이피모건에서 아마 만들었다고 들었고 제이피모건에서 만든 거를 그러니까 도매상이에요.
네.
이 상품을 만든 제이피모건에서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은행에 이제 소매상에게 판 거예요.
그렇죠. 이제 연계해가지고 또 막 나오죠.
네. 그러면은 아마 영 점 이 퍼센트 수수료를 제이피모건에서 튀어가고 그리고 우리은행이랑 뭐 이런 거 팔아가지고 하는 곳에서는 일 퍼센트 수수료를 떼기 때문에 이거를 은행 입장에서는 최대한 단기로 이제 수수료를 떼먹는 게 좋기 때문에 삼 개월 안에 독일이 망하겠습니까?
네.
라고 팔아버리는 거죠. 그런데 독일만 안 망하고 불안불안한 거예요. 미국이랑 중국이랑 싸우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독일이 너무 안전하니까 금리가 막 떨어져요.
그러니까 문제는 독일은 안 망하는데 니들은 망할 수 있어라고 얘기를 해줬어야지.
이런 그렇죠. 아니 독일이 안 망해서 문제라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거를 독일 거를 갖다가 연계가 되니까 은행을 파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아, 그러니까.
거짓말을 안 한 거죠.
거예요.
아,
예.
거짓말을 안 한 거죠.
독일은 안 망하네.
거짓말을.
그리고 딱 봤을 때 어, 내가 삼 개월 안에 독일이 망하겠어. 이 독일 유, 유럽의 이 튼튼한 나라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차라리 미국이라고 하면은 어, 미국은 요새 중국이랑 자꾸 싸우는데 불안하니까 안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상품을 그 팔아가지고 해가지고 마이너스가 나면 너 한 푼도 못 건질 수 있어.
네. 어,
그러니까 일정 범위 안에서 네가 그 이거의 금리가 유지가 됐으면 우리가 니들한테 돈 줄게. 근데 만약에 내려가봐. 그럼 니들 돈 다 뜯길 수 있다. 이게 그 옵션인 거.
네.
옵션인데 그 옵션을 그 일반 국민들한테 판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것 중에 은행이 얘기를 하고 있는 무위험, 위험이 없는 투자 상품이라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
투자 상품.
위험이 없으면서 어떻게 예금보다 많은 이자를 줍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확률로 원금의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품이라고 하는 게 맞는데 그 낮은 위험이라는 거는 은행이나 아니면은 그 판매하는 사람의 생각인 거고 이것도 구십오 퍼센트 손실이 나는 일은 정말 거의 없습니다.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독일이 안 망하기 때문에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산 거죠. 그러니까 은행에다가 딱 집어넣어가지고 일 년 이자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받느니 여기 집어넣으면 이자 사 퍼센트 나와요, 여러분. 아니, 고객님 왜 넣어놓습니까? 예? 이엘에스, <laughs> 뭐 씨엘에스 이런 거 모르십니까? 뭐 하면서 여기 이제 디엘에스라는 게 나왔는데 DLS 하나 하시죠. 뭐 디엘에프, 디엘에프는 뭐냐면 디엘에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펀드인데 그러니까 이게 네, D가 derivative니까 파생상품 리, linked 뭐 그래서 뭐 뭐라 시큐리티인가 뭐 그게 있어요.
음. 파생 상품이죠, 뭐. 음.
이게 디엘에스가 그 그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은행에서 제가 앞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랑 뒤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은행이 얘기를 하는 것 중에 무위험이라는 거 절대 믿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시대는 마이너스 금리라는 거를 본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고 봐요. 지금 전 정보 비대칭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옛날에 정보 비대칭은 뭐가 있었냐면 이쪽 거래소에 있는 거래 금액과 다른 쪽에 있는 거래소에 있는 거래 금액의 가격의 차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빠른 통신망을 이용을 해서 arbitrage를 만들어 놓은 그런 정보 비대칭을 이용해서 돈 버는 상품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그런 것들은 잘 만들지 않기 때문에 항상 얘기를 하는 알파라는 게 뭐냐면 지금 사람들은 마이너스 금리라는 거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요. 일반인들은.
사실상 마이너스 금리라는 게 잘 머릿속에 안 들어오죠. 내가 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마이너스 금리라고 하면 자 백만 원만 빌려주세요 했는데 다달이 이천 원씩 이천 원씩 은행이 나한테 준다는 얘기 아니야.
네. 네. 그렇죠. 네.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은행한테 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천 원씩. 마이너스 금리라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빌렸으니까 마이너스 금리니까 내가 대출
그러니까 대출 받으면
아, 아, 대출을
받았으면
마이너스 금리로 대출 받으면
받으면?
대출 받았으면
아, 네.
마이너스로는 안 해주죠.
대출을 받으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 이게 이게
아, 아, 대출, 사장님이라 대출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다.
아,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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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은 독일이 아니야.
일반인들은 예금 입장에서 생각할 텐데. 아.
우리는 언제든지 망할 수 있어.
그러니까 물론 대출 이자가 마이너스이지는 않겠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출로 따지면 대출이 마이너스 이자면 은행이 어, 빌려 돈 빌려왔으니 한 달에 오천 원씩 드릴게요.
네, 거의 그렇죠. 네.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진짜 만약에 세상이 망해가요. 경제가 진짜 다 폭망해. 중국이랑 미국이랑 싸우다 싸우다가 전 세계 경제가 막 폭락해 갈 때는 심지어 대출한 사람한테 마이너스 오천 원만 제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왜냐면은 어디 그냥 가만히 들고 있다가 뭐 채권을 하도 그 은행도 뭔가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현금을 보관할 수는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불안한 시대에서는 차라리 내가 좀 돈을 좀 주더라도 그냥 좀 난 안전한 데 좀 제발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시대가 왔고, 그리고 이게 실제로 금리나 이런 쪽 채권 쪽에 그런 금리 쪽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왜냐면은 되게 이상하게 생각했었던 게 제가 그 이런 주식 관련된 그런 연구를 하면서 무위험 이자율이라는 게 있어서 그 무위험 이자율을 항상 그 수익률에서 그냥 제거를 하고 실제 얼마의 이득을 받는지를 봤는데 그 데이터에서 항상 몇 년간 영이었어요.
어.
무위험 이자율이. 근데 금리라는 거는 생각해 보면은 그런 모든 그 수익이나 그런 것들은 어, 하나로 고정될 수는 없는 거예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근데 영이라는 얘기는 지금 사람들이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상품을 개발하지 못했고 마이너스 금리라는 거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한 이천십오 년도쯤에 그 계속 이렇게 보다 보니까 너무 영인 게 오래돼 왔어요. 꽤 오래. 그러니까 금융위기 이후로 꽤 한, 한동안 영이었, 영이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은 저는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압박이 시장에 항상 있다. 하지만 이게 만들어지지 않았다. 상품이나 그런 것들로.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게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 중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시 미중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보 비대칭을 이용을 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런 그 금융 쪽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그걸 이제 호구 은행과 호구 시민들을 이제 찾고 있는 거죠.
음.
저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서 좀, 좀 아쉽다기보다는 이제 이게 우리나라 현실인데 상품 판매하는 은행원들이 상품을 잘 몰라요.
그렇죠.
상품의 구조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해요.
네.
왜냐면 위에서 팔아.
팔아! 그러면 파는 데 대한 응답 매뉴얼,
네.
예.
대응 매뉴얼 그거 내려서 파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못 팔면은 쪼니까 실적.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케이피아이라고 뭐 성과 평가
예.
네.
그걸 할 때 어, 은행이라고 하면은 보통 사실 은행은 고객이 수익을 많이 보는 게 큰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수수료 장사기 때문에.
내가 수익 보는 게 필요한 거지 뭐.
네. 그러니까 본인이 추천한 상품이 그 올랐, 올랐을 때 높은 평가를 받는 게 한, 한 케이피아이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들었고 삼십 퍼센트에서 뭐 여러 가지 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얼마나 많이 팔았느냐가
네.
음, 그렇죠.
그 성, 그 은행원의 성과 평가라고 하는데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은행원 입장에서도 만약에 네가 판 상품이 이런 식으로 손해를 봐가지고 너 인사고과 아주 그냥 개작살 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런 상품에 대해서 그 은행원들끼리도 돌 거예요. 아, 이거 만약에 팔다가 잘못되면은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라고 하는데 뭐가 문제냐면 그냥 그건 없이 팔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 은행의 정보는 제가 얘기를 했을 때 뭐 제, 그 제이피 모건에서 이 상품에 대해서 이 옵션을 구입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너희들이 만약에 그 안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돈을 주는 그 돈을 미리 줘놓고 떨어지기만 <laughs> 해봐라 라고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반대편에서는 그
예.
음.
사람들은 어, 올 사월쯤부터 어? 미국이랑 중국이랑 뭐 분위기 안 좋고 뭐 이러다 보면은 독일 금리가 상당히 마이너스로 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상품이 팔리고 있어? 그리고 이런 상품을 디자인을 하고 있네? 어, 여기 내가 하면은 잘하면 대박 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분명히 여기에 투자를 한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 사람들, 그 회사들이 여기 나와 있는 DLS 구십오 퍼센트 손실 거의 확정적인데 구십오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 아예 그냥 다 날릴 수도 있거든요.
와, 원금이 다 날아가는 거네.
예, 예.
네, 다 날, 이게 코인보다 더 심한 거예요.
다 날라가.
<laughs> 이게 색깔. 근데 코인은 뭐냐면 희망이라도 있어.
은행 이 새끼들! <laughs>
코인은 내가 내, 근데 이거는 떡상 해봐야 사 퍼센트예요.
언젠가 언젠가 올라갈 거다.
<laughs> 연간 이용 그 수수료 띄고 하면 얼마 남겠어요. 근데 그 제가 얘기를 한 이 제목이 왜 은행이 추천한 DLS 구십오 퍼센트 손실 차라리 코인을 할 거는 뭐냐면 코인은 내 마음속에 희망이라도 있지. <laughs> 내 리플 내 구십오 퍼센트 손실이 났지만 언젠간 떡상할 거야.
백, 백서 백서스는 날랐고.
네, 언젠가 떡상할지도 몰라라는 그 마음가짐은 있는 건데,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와. 야, 이게 진짜 예상 손실률이 구십오 점 일 퍼센트.
네. 근데 이게 이 뭐야 만기가 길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분간 삼 개월 이렇게 짧은 만기를 팔았기 때문에 아마 눈물이 <laughs> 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디엘에스에 하신 상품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어, 백만 원 넣으신 분은 오만 원이 남으실 거고요.
다 날라갔, 날라갔다. 와, 근데 이게 그 빅쇼트라는 영화
네.
예.
있잖아요. 그걸 보면 잃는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는 먹어요, 그걸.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제로섬이니까 옵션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그 지금 많이 퍼져 있는 정보 비대칭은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다.
이게 그냥 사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 마이너스 금리 이런 식으로 이제 국채가 마이너스 날 수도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흔히 생각할 때 어? 말이 돼? 라고 생각하는 게 어, 말이 돼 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인식을 바꿔놔야 이런 상품을 소개를 받거나 이랬, 이랬을 때 조금 더 이제 현명하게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무섭네요. 백만 원을 넣었는데 은행에 오만 원이
오만 원 남는 거예요.
오 퍼센트 손실도 아니고.
남고. 어, DLS 판매 현황도 자료가 있다는데 한번 볼까요?
아, 네. 네, 저렇게 많이 판 거예요.
잠깐만, 이게
와, 칠천 명한테 팔았어요?
저게 어, 단위가 억 원이에요.
억 원이에요. 억 원.
저 사천억이 이제 뭐야, 사, 오, 이십, 이백억 정도 남는 거예요. 아니면 없을 수도 있어요. 더 떨어지면.
팔천억이요. 팔천억이 팔천억이 지금 이제 한 한 한 사백억 돼 있는 거죠?
네. 사백, 사백억
아,
사백억.
아니면은 영 원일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많이 팔았어?
그러니까 왜냐면 저게 분명히 위에서 성과 그게 떨어졌을 거예요.
야, 그- 국가가 인정한 마약이네.
DLS 팔아라.
에, 팔아라.
그러면은 오는 사람마다 할머니, 할아버지 뭐 이런 사람들 예금하러 온 사람들한테 파, 이거 독일이 망하겠습니까?
독일 채권 있는데.
선생님, 어르신 이러면서 삼 개월밖에 안 되는데 삼 개월 있으면 일 퍼센트예요.
와.
일 년 해가지고 일 점 육 퍼센트 하느니 그냥 이거 삼 개월만 넣어주시면 삼 개월 안에 독일이 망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래 그렇지. 그러면은 내가 일 퍼센트 그냥 먹어볼까 하면서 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내, 내 뭐 천만 원 그냥 두면 뭐해?
에.
그냥 이, 한 삼 개월만 있으면 십만 원 준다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와, 이게 파생상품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요.
네.
<laughs>
아, 안 돼요.
그러니까 디엘에스지만 여기 D가 파생상품, <laughs> derivatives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위험합니다.
파생상품, 옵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그 뭐냐면은 이거는 옵션 판매자의 입장인 거거든요.
건드리면 안 돼.
판매자는 뭐냐면은 대부분 먹어요. 그러니까 그 내가
이렇게든 먹든 저렇게든 먹든.
예.
그러니까 옵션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옵션은 어떤 상황에서 내가 이런 상황이 오면 내가 손해를 감수하지만 그 상황을 안 오면은 내가 그냥 판 거만큼 먹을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오면서 생각했는데 어떤 예를 들 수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여기 아프리카니까 철구가 인터넷에서 철구가 군대 갔다 와서 복귀 방송을 첫날 해요.
네.
그런데 아프리카에서 철구를 보는 사람이 만 명이 안 될까봐 내가 너무 불안한 거야.
네.
그럼 만약에 만 명이 안 되면은 나한테 뭐 보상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품을 나한테 좀 팔아주세요. 그러면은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씨 거저네? 하면서 그냥 뭐 그냥 싸게 싸게 사가세요. 오만 원, 오만 원 막 이러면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만 명이 안 되면은 일억 원을 주는 건데도 오만 원에 팔 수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은 말이 안 되니까. 그런데 정말 그게 말이 되는 순간 오만 원이 아니라 일억 원이 날아가잖아요.
네.
옵션을 판매하는 사람들은 그런 리스크를 항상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백 번에서 구십구 번 내가 이득을 보고 한 번 손해 났을 때 난리가 나가지고 그게 결국은 제로섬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 이 DLS는 개인한테 그런 옵션을 팔아라라고 권유를 한 겁니다.
어.
그리고 그런 그 상황이 계속 안 일어나다가 한 번 일어나게 된 거고, 지금 한 번 일어났을 때 거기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다 잃게 되는 거죠.
이런, 이 정도면은 사실 불완전 판매에 대한 조사가 들어가야 되고 금감이나 뭐 공정위에서 조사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하겠, 하겠죠. 근데 근데 그 이- 항상 대법원 판례 같은 거 보면 대부분 소비자가 패소해요.
들어가죠. 아, 그런데 금융상품은 나이가 많으면 승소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승소할 수 있는데, <laughs> 그 보통 이런 거 가입할 때 약간 젊은 분들이 많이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그렇죠. 예.
음.
그 한 삼, 사십 대 직장인 분들이 한 모아놨던 돈, 예금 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아, 그런 사람들 너무, 그런 사람들 돈 날라간 거면 너무 진짜
네, 그럴
예.
아유 진짜.
가능성이, 그런 분들은 정말 거의, 어, 질 겁니다. 왜냐면은, 왜냐면 거기 은행의 약관에는 분명히 설명이 써 있고 본인이, 본인이 한 열 장 되는 그 서류에다가
다 설명이 돼 있거든요. 다 설명이 돼 있거든요. 원금 손실 가능성 있다.
다 사인을 하죠.
사인 다 했고
사인을 한, 한 열 개씩 했, 했을 거거든요.
저도,
녹취 다 돼 있고
그러면은 네.
저도 보험 같은 거 들 때 장모님이 보험 말하, 보험하면 동그라미 천 원대에 사인해요.
네. 네. 네.
사인하는 거죠.
거기 동그라미 쳐놓고 네, 형, 형광펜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사인하시고요, 신분증 주시고요, 그러면은 가잖아요.
<laughs> 언제 이걸 읽고 앉아 있어? <laughs> 어, 그냥 하는 거지 뭐.
네. 그거랑 똑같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젊은 분들은, 어, 좀 힘들다고 알고 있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자, DLS 구십오 퍼센트 손실. 근데 금액이 팔천억.
네. 네.
어,
코인보다 더 나쁜 거예요. 더 더 했죠. 네.
야, 이렇게
코인도 구십오 퍼센트 손실은 거의 없었을 텐데.
현금이 없다는 게 이럴 때는 행복하네요. <laughs> 이런데, 이런데 현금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어디다 굴릴까 이러다가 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은행 한번 갔다가 요, 요런 게 있는데 한번 해보시죠.
아, <laughs> 어,
누가 본인이 알아가지고 가서 은행원한테 저 DLS 들으러 왔어요 라고 한 사람이 저 사천, 저 팔천억 중에 몇억
아, 그렇죠. 예.
아휴, 저도 현금은 어디 와우 계정에밖에 없어서
원이나 되겠습니까?
<laughs>
한 십만 골드 있을 거예요. 십만 골. 근데 그 인플레이션 일어났잖아 거기도.
네.
아, 그래요? 어.
네.
자, 일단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어쨌든 최대한 구제를 할 수 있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은행권의 문제, 이게 어떻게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를 일부 현장에 있는 직원들은 할당을 받고 이 할당을 받은 것 때문에 본인들도 상품을 잘 모른 채로 실적을 위해서 소비자들한테 팔고, 그러다가 이렇게 큰 문제 생겼을 때는 그럼 누가 책임질 건데 라고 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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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그 금융상품 자체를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금융산업, 산업 자체를.
저도 안 믿어요.
왜냐하면은 큰 부가가치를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지만 뭐가 문제냐면 어, 금융상품을 만들어내고 그런 걸 관리할 실력이 없으면 이런 상황에서 국제 호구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그 우리은행이나 뭐 이런 저런 몇 개 은행에서 거기에 이런 상품을 관리를 하고 판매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어, 막 그 이게 이렇게 너무 많이 팔리고 있어요. 이거 좀 줄이고 빨리 어떻게 수습을 해야 돼요라는 그런 걸 보는 사람들, 그런 능력이 있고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저런 은행에 많이 있었다면 상대적으로 이런 손실이 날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죠. 가능성이. 그런데 뭐 아무래도 어, 네.
잘 팔리면 더 팔라고 난리죠 뭐.
왜냐하면은 수수료가 은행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아, 앞에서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증권회사 입장에서도 이익은 여러분들의 수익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수수료이기 때문에
예. 돈.
네.
너무 그쪽의 얘기를 신뢰할 필요 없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은행에서 이런 상품이 있는데 드세요라고 하면 이 상품은 분명히 좋은 상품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게 진짜 좋은 상품일 수가 없는 게 직원들한테 뭔가 떨어진 거예요. 이걸 팔면 직원들한테 뭘 줘. 주는 게 있고 주는 게 많아. 그럼 나한테 떨어지는 게 뭐 줄어들 수밖에 없겠지. 음. 소비자한테 좋은 건 꽁꽁 숨겨놓는다니까.
아니 은행이 나한테 돈을 준다고? 어, 어림도 없지.
<laughs> 그러니까 은행이, 은행이 손해보는 좋은 상품은
어림도 없지.
방금 은행이 돈 주는 상상함.
어, 어림도 없지.
<laughs> DLS 구십오 퍼센트.
예, 은행한테 손해보는 상품들도 있어요. 은행이 팔고 싶지 않은 상품들도 그런 거는 숨어 있, 숨, 숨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은행이나 금융권에서 추천하는 거는 뭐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다 무시합니다.
그렇죠.
전화 오거나 기획부동산 똑같아요. 좋은 땅 있는데 네가 사 임마. 그거 대대손손 그냥 온 가족이 다 사면 되지 그걸 나한테 전화해. 좋은 금융상품 있으면 자기들끼리 다 하면 되지 왜 나한테 들라 그래.
그렇죠.
돈도 없는데.
뭐 항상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네.
몸에 좋은 건 원래 혼자 먹어요.
네. 그 혹시 그래도 아, 나는 주식할 배짱은 없고 그러니까 주식 하시던 분들은 그냥 약간 찬바람이 불어올 것 같으면 그냥 잠깐 빼놓는다고 인생이 달라지는 거 아니잖아요. 주식을 그냥 하는 분들은 재미가 좀 없을 뿐이지 당분간.
저는 이 생각 들어요.
네.
얼마 전에 카카오뱅크에서 오 퍼센트 적금 나왔었잖아요.
네.
어.
난리 났었거든요.
그렇죠.
왜 그런지 이제 알겠네.
그, 그리고 오 퍼센트 적금도 좋은 상품이니까 무한정 팔지 않고 한정으로 한, 한 거예요.
예, 한정
그, 이거는
몇, 몇, 몇 분 만에,
네.
그렇게 좋은 거 우리가 못 사요.
네.
아, 몇 분 만에, 몇 초 만에 그냥
우리는 못 사.
네, 그렇잖아요.
다 팔린 뭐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보면은 분명히 여기 나와 있는 뭐 연동 해서 이게 파생 상품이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그 무위험 이런 거 절대 믿지 마시고 은행에 돈 맡길 때도 항상 손해 범위 정도는 좀 체크를 해보시고 이런 것처럼 원금이 백 퍼센트 손실이 날 가능성이 있는 상품도 있지만 어떤 상품은 원금의 일부가 손실될 가능성이 있는 것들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좀 디자인이 잘 돼 있어요.
어. 어. 어.
그런데 당연히 그런 것들은 좀 이자가 더 낮아지겠죠. 더 이율이랑 그 이럴 거면은 뭐하러 이 정도 손해 갖고 그냥 나 예금할래요, 맘 편하게 라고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그런 거라는 겁니다.
적, 적금이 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국민연금이 제일 낫는 장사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인기가 많은 거예요.
<laughs> 국민연금이 진짜 제일 최고일 수도 있어요, 진짜.
국민연금이 최고예요, 최고. 최고야.
이게 이렇게 금리가 점점 낮아지면.
그러니까 부자들이 막판에 그냥 금리, 국민연금 못 넣어서 안달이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 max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넣을 수 없을까요?
어.
왜냐면은 세상에 그 정도 금리를 쳐주는 상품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오십 대 강남 부자들이 계속 더 넣으면 안 돼요.
네.
한 십 년 정도 내가 더 넣으면 이제 뭐 엄청
어.
네.
좋은 그걸 탈 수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국민연금 그잖아요. <laughs> 채팅이 나오는데 한국이 망하겠습니까?
<laughs> 어림도 없지. <laughs> 화광광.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한국 주식이나 아니면 저런 국민연금 같은 게 망하잖아요.
예.
어차피 내 인생도 망해요. 같이.
와, 고용보험까지요. 보험보험. 고, 고용보험기금도 오백팔십사억 원 중에 사백칠십육억 원 손실했대.
아, 네, 그렇죠. 저 파생 펀드가 아마 디엘에프일 겁니다. 네.
아, 아이고야.
파생상품 연계 펀드. 네.
아이고야.
그러니까 그 주식을 하실 분들은 좀, 어, 뭔가 좀 몸 사리시고, 저는 몸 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좀 좋은 얘기만 듣고 살아도 사기 맞잖아요. <laughs> 항상 오를 겁니다, 가자 하지만 올라타 보니까 떡락을 하고 그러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 다들 어, 위험합니다, 위험한데, 아, 위험한데 안 위험, 펀더멘털은 그렇지 않아요 라는 얘기에 굳이 그 혹시 모를, 혹시 몰라라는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잠깐 빼놓고 좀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고, 이런 상품들은 항상 무위험은 없다.
그래요. 그렇죠.
은행에서 얘기를 하는 것 중에 무위험이라는 거는 은행이 생각했을 때 거의 위험이 없다는 거지, 막상 이렇게 한 대 맞으면은 은행에서는 어떠한 보상도 해주지 않는다라는 거를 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